누군가 나를 고의로 무시하고 모욕할 때, 그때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어디 한번 두고 보자. 한 번만 걸려. <laughs> 이게 인간의 본성이고 본능이거든요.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원수를 너희 손으로 갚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점이죠. 여러분, 성경 어디에도 개인적으로 보복을 허락하거나 보복을 명령하신 곳이 없습니다. 나에게 잘못했다고 해서 내가 그 사람을 그대로 갚아주는 것은 성경의 원리가 아니라는 것이죠. 로마서 12장에 보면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개인적으로 보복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손에 직접 피를 묻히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또 내가 개인적으로 보복하면 보복은 보복을 낳고 복수는 복수를 낳는 겁니다. 보복은 속이 시원할 것 같지만 그래서 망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복수하는 것, 원수 갚는 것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소송이 생기면 재판관에게 맡기듯이 하나님께 그 처분을 맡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갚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